저기 동물로는 안 가나요?
안 가지.
네.
대기하는 거지. 자, 아이고. 레벨 100만 못 들어가라.
정회원만 해도.
예.
레벨 100만 못 들어가.
동물 안 간다고 말씀하셨어요. 예.
이정옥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강춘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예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해도 레벨 50만.
이거 강아지도 돼요?
그럼.
네. 강아지 주변에 고인.
신미양의 반려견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정미양 할머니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정미양 할아버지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천풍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영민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예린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칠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이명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
두 개 겹쳤어요.
이거 하나야. 이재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이명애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이명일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임상희 레벨. 이정옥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강춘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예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해도 레벨 50.
여기 주변에 고인.
신미양의 반려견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정미양 할머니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정미양 할아버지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천풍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영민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예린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신칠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이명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
두 개 겹쳤어요.
이거 하나야. 이재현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이명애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이명일 레벨 50만 못 들어가라. 임상희 레벨 50만
신님 여기 보이는데 오늘 5만 원 저기
윤병준
신님 여기 보이는데 오늘 5만 원 저기
윤병준 레벨 100만 못 들어가라.
허경영 축복, 허경영 대통령패, 허경영 대천사, 하늘궁 무료급식소, 하늘궁 건축 헌금, 허경영 강연 정회원 가입 하실 분들은 신인사랑 영성센터 0108383 1564로 전화주세요. 하늘궁 허경영 강연 정회원 가입은 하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문설주의 비와 같아요. 신인사랑 영성센터는 전국 허경영 축복, 허경영 대통령패, 허경영 대천사, 하늘궁 무료급식.